제5장. 나만이 고침을 받다. 아람왕의 군대장관 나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와께서 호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때를 지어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만의 아내에게 수종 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만이 곧 떠날 새 은십 달란트와 금육천 개와 의복 열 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한 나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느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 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지졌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만이 이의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문에 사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다. 담메색강 아바나와 바르바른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냐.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였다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네, 아버지요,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하이리이까 하니, 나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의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만이 받으라고 간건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세두 마리의 실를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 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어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시네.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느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케아 씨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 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한 달란트와 옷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관하여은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매고옷두 벌을 아울러 두 사완에게 지우며, 그들이 개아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개아시가 그 물건을 두 사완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개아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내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여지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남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개아시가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바라여 눈같이 되었더라